블랙록과 서클, 코인베이스 이 세 축들이 어떻게 시장 판을 짜고 시장을 만들어 가려는지 계속 추적하다 보면 진정한 정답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많은 저희 캐쳐 가족분들이 캐쳐님, 중장기적으로 어쨌든 비트코인이 우상향하고 이번 사이클 계속 갈 것이다라는 것은 잘 알겠는데 너무나 무섭고 불안합니다. 단기적으로 어쨌든 5월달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가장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의 흐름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조금 말씀드리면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하락세기 안으로만 종가 기준으로 마감하지 않아주면은 충분히 다시 올려쳐주면서 5월달은 4월과는 좀 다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아슬아슬하게 이 하락세기 상단을 잘 지켜주면서 다시금 튀어 올라주면서 63K까지 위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주말 동안 이 63K 잘 버텨주고 직전 고점인 65K 위로 만약에 확실하게 안착해준다 라고 하면 정확하게 상승반전 패턴인 역해숄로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시도해줄 수 있는 국면이 다시 하락 흐름에서 상승 흐름으로 변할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쐐기 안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는 한은 이번 조정과 약세 흐름의 바닥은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파이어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는 이미 이전부터 매수세에 동참했고 지지부진했던 보라고래들과 빨간 상어들까지 다시 강하게 고개를 들어주면서 buy the dip 매수의 움직임으로 돌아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거, 개인들 플랑크톤 리테일들은 아직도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고래들은 매수세, 개인들은 매도세, 완전히 decoupling해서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상단에 우리가 넘어야 될 산, 방금도 말씀드렸던 65K의 매도벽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만 잘 넘겨준다라고 하면, 이 매물대만 잘 소화해 준다라고 하면 다시 5월은 조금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시장의 국면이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경기를 부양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유럽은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하를 진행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유럽의 핵심 금융 허브인 영국조차 5.25%로 금리 또 한 번 동결하면서 내달부터 이제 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쨌든 영국부터 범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어떤 이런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이 나왔고, 유럽뿐만이 아니라 미국 증시 또한 너무나 강했던 고용시장, 최근 비농업 고용지수부터 실업률, 그리고 최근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그 강했던 미국의 고용에도 균열이 조금씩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금리 인하 올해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이런 매크로 불확실성 때문에 비트코인도 4월에 조정이 시작됐던 건데 그 불확실성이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CME FedWatch 같은 경우에도 올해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가 지금은 벌써 9월부터는 9월 FOMC부터는 금리를 내려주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컨센으로 간다라고 하면 올해 적어도 두 차례의 금리 인상을 해주지 않을까. 조금 완화적인 스탠스로 매크로 시장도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섣불리 안도하기는 이르고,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주 5월 15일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에 제가 봤을 때 5월에 최종적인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5월달 CPI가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하회에서 나와주면서 물가도 다시 잡힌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지금 억눌려 있던 투자 심리, 그리고 금리 인하 안 해줄 수 있다라는 불확실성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면서 올해 최소 9월 달에는 금리를 인하해주면서 유동성 풀어주겠다, 어떤 그런 움직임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5월 15일 날 소비자 물가 지수에 따라서 최종적인 5월의 향방이 결정되니까 이 부분은 다음 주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고, 최근에 또 하나의 불확실성이었던 거는 바이든이 SEC의 SAB 121 이 법안을 무효화하는 법안을 바이든이 거부하면서 야, 니네 SEC 말 잘 들어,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크립토 개별 시장에도 굉장히 큰 불확실성이 가중됐는데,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바이든의 어떤 결의안을 또다시 무효화하기 위해서 지금 사람들 공화당 서명을 모아서 적극적으로 맹렬하게 싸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반대 세력이 강력하게 반발한다라고 하면 바이든도 쉽사리 이런 식으로 크립토 시장을 압박하기에 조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이번에 바이든도 여론전에서 느꼈을 겁니다. 트럼프는 이때다 싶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 마음 사로잡기 위해서 나는 비트코인으로 크립토로 후원금도 받을 거고 나는 크립토 시장 밀어줄 거다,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아차 싶었을 겁니다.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내가 속마음으로는 암호화폐 싫고 규제하고 싶어도 일단 선거까지만 조금 스무스하게 유연하게 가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꿔줄 수도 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가장 또 큰 이벤트는 뭡니까? 바로 다다음 주에 있을 바로 이더리움 현물 ETF 최종 데드라인. 그때 이더리움 현물 ETF가 출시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대다수의 크립토 참여자분들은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JP모건, 그동안 비트코인 까고 사기다 쓰레기다 크립토 시장 욕하던 JP모건이 SEC가 이번에 로빈후드한테 Wells notice 보낸 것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조금 옹호적인 발언을 해줬고 JP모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발언을 해줬는데 SEC가 결국 이더리움에 대한 새로운 중간 범주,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상품도 아니고 증권도 아니다, 애매하게 분류하면서 갈 수도 있다라는 거의 가능성을 좀 열어뒀다. 이 얘기는 뭐냐, 어쨌든 간에 지금 안 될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혹시 모른다. 왜냐하면 이더를 증권으로 완벽하게 분류하기에도 SEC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겁니다. 그러면 모든 자산 운용사, 블랙록을 포함해서 신청한 기관들이 다 줄소송을 넣을 거고, 안 그래도 올해 대선 있고 민주당이 재선해야 되는데 얘네들이랑 굳이 척을 지고 싸워봤자 좋을 것은 없기 때문에 어쨌든 JP모건 미국 1위 은행이 이런 식으로 발언해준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누누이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의 본질적인 부분, 외부 매크로 요인이나 어떤 정치적인 요인으로 지금 압박을 받아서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지만 본질적인 부분에는 전혀 흔들림이 없고, 오히려 미국의 전통 기관들 US 뱅코프부터 로스차일드 회사는 이번에 1분기에만 약 2천만 달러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구매했다라고 13F 양식에 정식으로 공개가 됐고, 또다시 거대 보험사인 매스 뮤추얼 같은 경우도 13F 서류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노출을 보고했다. 알게 모르게 얘기는 안 했지만 얘네 이런 미국의 대형 기관들, 전통 기관들 다 비트코인 조금 조금씩 쌈짓돈으로 모아가지고 배분하고 있었다라는 거. 이런 내러티브는 어쨌든 눈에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서는 계속해서 강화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본질적인 부분에는 문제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고, 이번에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정식 출시한 하베스트 글로벌 같은 경우는 홍콩 현물 ETF가 문제가 없다면 중국에도 지금 노출을 논의할 거다. 진정한 끝판왕, 중국 자본의 끝판왕이 들어오려면 중국 자본이 홍콩을 통해서 정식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부분도 지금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미 중국은 홍콩을 어떤 걸로 실험한 겁니까? 크립토 실험기지로 지금 흐름을 보고 있는 겁니다. 어떤 파급력이 있는지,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지금 중국은 뒤에 숨어서 홍콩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계속 지켜보면서 언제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에 뛰어들지 그 각을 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유명 분석가인 라크 데이비스 같은 경우도 같은 얘기를 해줬습니다. 중국 본토에서도 곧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홍콩의 ETF를 이용하게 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난 불장을 주도했던 건 사실 중국이었다. 그리고 중국 트레이더들, 중국의 진정한 차이나머니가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들어올 날이 어쨌든 간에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시간 문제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비트코인 투자에 펀더멘탈은 걱정할 게 없다. 그리고 유럽이 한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 12조 달러 규모의 UCITS가 시장에 포함될 수 있는 시장 본인들 포트폴리오 자산에 비트코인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근데 이 시장이 얼마나 큰 시장이냐면 지금 UCITS는 미국 ETF 시장보다 2배나 더 큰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럽도 중국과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국가 차원에서 공모 펀드들이 비트코인이란 이 돌연변이 자산, 이 혁신 자산을 포함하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 이게 본질적으로 중요한 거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집중해야 되고, 최근 시장이 흔들리면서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누구보다도 더 빠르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섹터 어딥니까? 지겹도록 저희 캐쳐 가족분들한테 말씀드렸던 AI 섹터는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이 무너지고 있고 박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미국의 빅테크들이 AI에 총력을 다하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AI에 조금 뒤늦게 합류한 애플이 이제 본인들이 늦었다라는 걸 느끼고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지 자체 개발 칩 탑재로 AI 데이터 센터로 AI 기능을 구동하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머스크도 AI가 해답이라는 것을 깨달았는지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이 AI 언급 한 번으로 엄청나게 주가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AI가 정답이구나 하면서 이번 주에 거액 펀딩 마무리할 거다라고 하면서 머스크의 테슬라도 AI에 지금 올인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일본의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 같은 경우도 비전펀드 자산 싹 다 처분하고 이제 뭐에 올인입니까? AI와 반도체에 올인이다. 그 얘기는 뭐냐? 이 AI라는 키워드가 묻는다라고 하면 어쨌든 간에 시장이 좋고 안 좋고 경제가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이 혹등고래 위에 올라타가지고 하이프를 받을 수 있는 게 AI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AI를 우리가 더욱더 주목해야 되는데 이번에 또 굉장히 큰 메가톤급 소식, 애플이 괴물칩 M4를 탑재한 신형 아이패드를 출시하면서 AI를 위해서 완전 그냥 불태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큰 호재가 뭐냐? 이번에 애플이 출시한 아이패드, 신형 아이패드 M4 칩을 포함한 아이패드의 기본 세팅으로 RNDR, 렌더가 정식 기본값 앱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렌더 기본 앱을 정식으로 애플이 차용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I와 블록체인 기술이 결합돼가지고 하이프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작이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쨌든 이번 4월부터 시작된 흔들림과 조정, 이 박스권 장세로 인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AI 섹터, 다른 섹터는 몰라도 AI 섹터는 계속 우리가 유심히 집중해서 추적해 나가야 되는 섹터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또 하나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 테더의 공동 창립자인 윌리엄 퀴글리가 향후 10년 이내에 세계 경제가 토큰화된 통화로 전환될 것이라고 믿는다 하면서 결함없이 완벽한 기술 혁신이 없으며 토큰화는 그중 하나다. 이 얘기 뭡니까? RWA 중요하다라는 거. 1위 스테이블 코인 창립자도 지금 계속 우리한테 힌트를 던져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리플 가지고 국경 간 결제하고 뭐 하려고 하다가 계속 부러지고 리또속 리또속 소리 들으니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눈길을 돌렸다면서 2028년까지 3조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열릴 것이고, 금융시장의 스테이블 코인 역할을 이해하고 스테이블 코인 사용 사례와 금융 서비스 혁신을 촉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세요. 결국 스테이블 코인이 뭡니까? 달러를 실물자산 토큰화한 거, 달러를 RWA 한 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라는 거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리플이 본인들 밀고 나가던 것도 지금 훼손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집중한다라는 거. 이 시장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리플도 지금 깨닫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도 블록체인 상에 토큰화된 현금이 스테이블 코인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시총이 1,600억 달러에 달한다 라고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중요성을 지금 그레이스케일까지 강조를 하고 있고, 최근 프랭클린 템플턴은 이제 베이스의 시즌이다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여기에 진짜 숨어있는 프랭클린 템플턴의 의도는 뭡니까? 지금 코인베이스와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솔루션인 베이스 프로토콜에서 바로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USDC 거래가 엄청나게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USDC 거래의 핵심 네트워크가 바로 베이스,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고, 그리고 코인베이스와 USDC 서클 발행사, USDC 발행사 서클은 얘네는 한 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왜 프랭클린 템플턴이 베이스의 시즌이라고 했느냐? 프랭클린 템플턴도 지금 RWA 시장에 사활을 걸고 있고, RWA 관련 토큰화 펀드 1위가 블랙록이고 그 뒤를 바짝 따라오고 있는 게 프랭클린 템플턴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어떤 네트워크를 쓰고 있냐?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다 쓰고 있고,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RWA 시장에서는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근데 거기서도 기축 스테이블 코인은 어떤 걸로 통일하려고 하겠습니까? 미국은 당연히 USDC를 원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블랙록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게 USDC이기 때문에. 그리고 서클 공식 트위터에 보면 이번에 첫 디지털 자산 서밋에서 블랙록이 USDC 글로벌 사용 사례와 디지털 자산 혁신 중요성을 강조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게 USDC고, 블랙록은 전 세계의 실물 자산들을 토큰화 시키려는 이 엄청난 계획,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와도 맞먹는 이 원대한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큰 판을 지금 짜고 있고, 거기서 본인들이 투자한 USDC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가지고 기축통화로 만들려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근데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서클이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들의 USDC smart contract를 발표했고, 비들 펀드는 USDC로 결정, USDC로 거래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장에 진짜로 RWA 섹터에서 어떤 것들이 주도주가 되고 대장주가 될지 그 부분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블랙록과 서클, 코인베이스 이 세 축들이 지금 어떻게 RWA 시장 판을 짜고 USDC를 활용해서 시장을 만들어 가려는지 여기에 물음표를 던지시고 계속 추적하다 보면 진정한 정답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블랙록과 가장 토큰화 펀드 비들과 연관이 깊은 코인은 뭡니까? 온도 파이낸스인데, 온도 파이낸스가 지백코인과 이번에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사실, 지백을 누가 투자하고 있습니까? 바로 서클, USDC 발행사 서클이 RWA에 3개 투자를 했습니다. 센트리퓨지와 지백, 메이플. 여기서도 지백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한테 알려지진 않았지만 지금 온도와 파트너십을 맺은 것으로 봤을 때 이번 시장에서 서클이 지백을 밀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우리가 또 캐치할 수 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전반적인 비트코인 가격은 출렁이면서 지금 뭔가 빠질 것처럼 보이지만 크립토 시장의 유동성이라고 볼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은 계속 상승하고 있다. 결국에 돈은 유입되고 있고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던져도 누군가는 바닥에서 입 벌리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active address Zscore를 보면 과거 사이클의 최고점 당시에 active address가 이런 식으로 과열이 됐는데 지금도 물론 active address가 지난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규 투자자도 많이 들어온 것은 사실이지만 지난 불장 대비해서 아직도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 있다고 벌써부터 비트코인 이제 고점 찍었다, 5K 간다, 10K 간다, 이제 하락장 시작이다 라고 보기에는 아직 우리가 먹을 구간이 조금 더 남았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적어도 이 정도 구간까지는 active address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번 고점을 찍고 내려준 만큼 지금 이만큼의 갭이 남아있다. 이 구간까지는 먹어야 적어도 active address가 이 정도까지 올라와야 우리는 그때부터 팔고 조금씩 넘겨 나와주고 매도를 고려해야 될 때지 지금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가장 정확한 인간 지표 3개월 미만의 단기 홀더 비율이 역대급으로 최대치를 찍어야 시장은 언제나 고점을 찍고 내려왔다. 근데 지금은 어디입니까? 신규 투자자들이 이제 절반 들어왔다. 지금 들어온 것만큼 한 번 더 들어와 줘야 진짜 사이클의 꼭대기 우리가 분할 매도를 고려해야 될 시기다라는 것을 모든 on-chain 데이터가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리시고 겁이 나실 순 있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도 중장기적으로도 지금 다시 조금씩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말고 이번에 시장에 개미들 흔들기에 털려 나가시면 분명히 사이클 꼭대기에 가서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비트캐쳐와 함께 지금처럼 계속해서 구축해서 건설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 정보 잘 참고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